아, 네. 이제는 그림 시간 종이 다 가지고 왔어요.
이 맘마니 이쁘다.
오빠들이 쓰던 거. 네, 그러네. 포도 그려, 얼른.
이쁘다 아니요.
응. 오빠가 그린 것들 갖고 와서 이제 얘가 이제 그래.
뿌려요.
포도 그리고, 멍멍이도 그리고.
뿌려.
네가 그려야지, 이제는. 오빠, 이거 오빠가 하잖아. 하람이 오빠가 하니까 너도, 아니야, 네가 그려야 돼. 옳지, 그려. 색칠해, 그럼 색칠. 색칠, 색칠하고 그림 그리고. 네가 해야지. 할머니가 그리면 뭐 하겠어. 응. 옳지, 아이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어,
이제요. 요.
피시, 물고기, 물고기, 그림 그리고 그리세요.
이죠. 요. 이부.
네.
아이고.
네, 아침부터 지금 노래 시간, 그림 시간, 네, 아이들도 규칙적으로 해야 되겠죠.
이제 이부도.
그래서, 아, 이쁘다.
부도 이부도 이부.
잘 그리네. 그래. 잘 그린다, 우리 애기.
이번.
그래. 자, 요새는 머리도 안 묶으려고 그래요.
이게 이게 이 오냐 오냐 또 이게 이게 이게
어디, 그래. 자, 그리세요. 자, 또, 이거. 색깔 갖고 와서, 색깔 갖고 와서 그림 그리고, 예.
이 저저 이 이비
아무렇게라도 자꾸 그리면은 힘이, 또 갖고 와요.
이비데
예. 힘이 생겨가지고, 네, 아주 글씨들도 자꾸 그림 그리고 했던 애들이 글씨도 잘 쓰고 그림도 잘 그리네요.
이게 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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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네 이네 이게
그냥 낙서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힘이 생겨요.
이게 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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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 이비 이비
어이구 잘하네. 네.
이게
어이구 잘했네. 또 다른 그림.
아야 아야
예. 이렇게. 어릴 때 막 그리고 그러더니 이렇게 글씨체들이 이렇게, 이건 하율이 오빠가 그랬죠.
아야 이 에이 에바
이렇게 글씨 쓰는 게 지금 2학년인데 저렇게 막 낙서를 많이 하고 그러더니 나중에는 손가락에 힘이 생기니까 글씨도 뭐 쓰라 마라 안 했는데 혼자서 이렇게 다 글씨를 이렇게 쓰더라고요.
이 누이 이게 이미 이미 이 이게 이메 이누구 이비데 네
책을 보고 책을 베껴서 지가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바코드까지 그려넣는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이거 여기 보세요. 바코드까지.
이비비야
이런 것도 다 따라 그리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바코드 그릴 때 막 웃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누고
전부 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배웠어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지 손으로 할머니한테 그려주는데 왜 할머니가 그려? 네가 그리지. 그리고 지가 그리도록 했더니 지금 그리네요. 아이고 잘하네. 지가 켜요. 제가 이제 영상을.
에 빼빼빼
우리 큰애 작은 애들 다 이 영상으로 찍어줬더니 이제 영상에 남기려고 또 하는 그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한 장 한 장 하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채널 13년째, 13년 차인데요. 그냥 일상을 이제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카메라 켰다가 아이들이 오늘 뭐 하는 거를 이렇게 했더니 그 아이들이 자기가 만들어서 보여주기도 하는 그런 어떤 효과가 있네요. 그래서 아, 좋은 효과지 않을까. 어린애가 너무, 너무 이렇게 어른들처럼 이렇게 흉내 낸다 그런데 어른이 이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니고 지가 스스로 이렇게 하니까 고맙더라고요.
이, B, J, J, J,
책을 계속 베끼더니 바코드까지 그려서 베낀다는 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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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잖아요.
이,
<laughs> 재밌는 발상이에요.
엄마,
그래서 지가 물어보면은 대답하고 하는 퀴즈도 내고, 네.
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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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아까,
이런 책에 다, 책 이렇게 보면은 앞이 있고 뒤가 있고 이 코드가 있잖아요.
이주, 오,
그리고 콘텐츠라고 내용이 있어요. 목차. 그 목차도 다 하고 이렇게 구성하는 것을 그대로 그리고 글씨를 몰랐을 때도 이걸 그리더라고요.
우, 이미, 이, 이부도, 도기, 임, 베지, 이니, 이, 이지, 에타,
책을 보고 그리더니 결국은 지금은 이제 글씨를 조금씩 알아가니까 질문도 하고 대답도 만드는 퀴즈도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서 아주 재밌네요.
에지, 이, 에지, 아까, 아니야,
지 혼자 지금 놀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어느 정도 컸고 이제 동생이 나오면은 그 동생 그래, 보여줘, 보여줘.
아니, 이, 에지, 에지, 아야, 어이, 이, 이, 베지,
이거 하엘이 ABCD예요? 오, 잘하네. 잘 그리.
이, 비지,
오, ABCD 잘하네.
비지, 이, 비지, 이, 비지,
어유, ABCD 잘했네. 네, ABCD 잘했어요.
이지, 이지,
아이고, 잘했네.
아자, 안녕요, 아자,
잘했네. 어디를 또 가는 게야?
이지, 이지, 이, 이, 누이, 이, 비지,
응, 응. 그래. 또 쓰세요. 빨리 또 쓰세요.
비지,
ABCD예요.
이지, 이지, 아자, 아자, 또, 이, 비지,
아이고, 잘해. A, B, C, D, E, F, G. 아이고, 11시네 벌써.
부지, 부지,
니하고 놀다가 할머니가 이도 못 받고.
이부, 엄마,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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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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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응, 이리 와. 이거 먹고. 응.
아이, 이,
할머니보다 오래. 응, 봐.
팔,
아, 너무 잘 먹네. 네, 바나나 먹고.
음, 음.
응, 그래. 야. 응, 얼른 또 해. 바나나 먹어가면서. 얘하고 있다가 지금 시간 지나간지도 모르게 지나가고.
이부터, 이부터.
치과도 포도도 있네. 응, 응.
엄마, 여자.
그려, 그려. 아까 파란색 있던데 이거 포도 색깔 여기 있다. 자, 이거 포도 그려, 색깔로. 자, 한 번 더. 아, 그거 잘 먹네.
응.
응, 자, 잘 먹네. 응, 응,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야, 뭐하고 노냐? 꼭꼭 숨어라.
응, 응,
응, 그 뽀로로잖아. <laughs> 너가 뽀로로 했어요? 하고?
응.
응, 보여줘봐. 자, 보여줘봐. 네 입 좀 보여줘봐. 볼 좀 보여줘봐. 하이라, 여기 보세요. 내 볼 좀 보세요. 그래. 오, <laughs> 뽀로로가 그렇게 했어요? 아이고, 이쁘네. 가까이서 보자. 뽀로로, 나 뽀로로예요. 그래. 뽀로로 뿌해. 뿌, 뽀로로.
응.
아, 그러네. 저쪽으로 가라. 그래. 자, 또 그려. 또 그리세요. 또 그리세요. 네, 뽀로로 빨리 또 그리세요. 아이고, 잘 그리네요.